암호화폐 전문 매체 뉴스 비티씨는 현지 시간 십육 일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의 분석을 인용하며 엑스알피가 곧 강한 상승을 보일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알리 마르티네즈는 XRP 가격 차트에서 대형 대칭 삼각형 패턴이 나타났으며 이를 기반으로 엑스알피가 최대 십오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알리 마르티네즈는 엑스알피가 이천십팔 년에 삼 점 팔 달러 고점을 찍은 후 형성된 이대칭 삼각형 패턴이 이번에도 강력한 상승 신호로 작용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최근 이 달러 이하로 잠시 떨어진 뒤 다시 이 점 삼공에서 이 점 사공 달러 구간을 유지하며 지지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특히 엑스알피와 에스이씨 간 소송이 마무리되면서 엑스알피의 본격적인 가격 상승 흐름이 시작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소송 종결에 따른 리스크 해소와 함께 신규 투자자금 유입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시장의 전체적인 변동성과 함께 XRP 가격이 이미 일정 부분 소송 해결 기대감이 반영된 상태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투자자들은 소송 종결 이후 시장의 반응과 가격 움직임을 신중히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엑스알피가 전문가들의 예상처럼 십오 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흐름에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